우리들은 반이에요.
패션화보
좀 더. 어떻게, 어, 어떻게 됐어?
괜찮은 것 같은데 여기
어, 이쪽이 밝다, 그지? 그러면 얘를 이쪽으로 비추는 게 아니라 이렇게 비추면 돼. 지금 얘한테 지금 너무 밝게 됐잖아, 그지? 그러면 이거를 이렇게 하면 얘가 더, 빛이 더 밝겠지?
네.
그러면 이거를 이렇게, 그리고 얘도 이렇게 이 방향에 따라서 거리에 따라서 조도가 다 달라져. 다시
한번 찍을까?
보자.
오!
음, 이제 좀 맞네, 그지?
네.
자, 조금 밝은 편에 속하거든? 그러면 이거를 F 값을 살짝만 더 올려줘. 오케이. 한 번만 더. 자, 오케이. 봅시다. 어, 요 정도가, 어우. <laughs> 됐어요. 오케이, 요 정도 하면 될 것 같아.
나 이거 마음에 들어.
어, 나 이거 마음에 들어. 맞을까 근데 이거?
왜 이렇게 실루엣이 약간 음.
지금 뭐 하세요?
아, 저희
아, 억울하고 있죠.
아, 옷을 고르고 계시는구나.
이거 보러 가겠습니다.
자, 만약에 이렇게 동일선상에 현애하고 나하고 같이 있잖아. 그럼 둘 중에 아무나 맞추면 돼.
거울도 한번 보는 거 봐봐. 거울 한번 보는 거
근데 만약에 앞뒤가 있잖아? 그러면 조림의 값을 많이 올리고 아이오소를 올려, 올려야 되는데, 그럼 지금 상에서 내가 설명해도 얘가 복잡해서 어려워. 그게 이제 피사계 신도라는 거야.
화분이랑 이 선글라스를 딱 해가지고 레오. 오. 내가 나의 마틸다를 찾을 거야.
오케이.
멋있다.
인사 너는 뭐 할 거야?
아, 나는 약간 화가 느낌의 빵 모자를 한번 써봐서 화가 느낌이 나려고.
어머, 어머.
음. 항상 너는?
어머, 어머.
나는 그냥 평범한 학생.
아름답다.
뭔가 아저씨
대학 같은 대학 같은 그런 거.
대학생.
진아 너는?
너는 보드 타는 룩이니? 아, 보드 타는 룩.
얘를 좀 부각시키기 위해 좀 약간 뽕이 조금 들어간 자켓을 입었고 이렇게 해서 포인트로 목티에 좀 포인트를 줘봤어.
어.
아, 역시 남친룩의 정석이구만. 넌 어떻게 옷을 입었니?
동아리에서 막 맡고 있는
아, 일상생활.
좋지 좋지. 파트니? 흑과 백이 존재하듯이 어, 검정색깔 자켓과 흰색 자켓을 같이 매치해서 약간 대비돼 보이는 룩을 한번.
저는 마틸다가 되게 와주길 바라는 그런 쓸쓸한 마음을.
색깔이 안 맞는데.
어, 맞아, 마틸다가
색깔이 안 맞아.
가능합니다.
네?
좀만 더 오른쪽. 아니, 오, 왼쪽. 어. 다른.
자, 포즈 계속 순간순간 계속 바꿔주세요. 오케이, 계속 찍을 거야.
어, 잘한다. 잘한다. <laughs> 뻔뻔하게, 최대한 뻔뻔하게.
맞아?
오케이. <laughs> 자,
사람이?
자, 이제
좀만 이쪽. 아니, 이거
체육관이 있어서 제가 빨리
안 내려.
아, 그거?
빌릴 수 있어?
뭐가?
혼자 혼자 갔다 왔어요?
아까 갑자기
이게 여기는 네모가 제 얼굴에 맞아야 되는 거야? 아니?
빨리 갔다 와. 얘네들 촬영해야 되니까. 몇 분? 오 분, 육 분, 십 분 줄게.
안 해.
야,
내가 찍어.
랜덤 있어.
계속 바꿔.
계속 폰을 바꿔요?
계속.
계속 바꿔요?
살짝 들리지?
네.
그럼 계속 바꿔.
계속 바꿔요? 약간
돈 안 받아?
네?
어, 몸들 못 좋아. 이게 우리 촬영이네.
아, 옷 갈아입고 싶은데?
갈아입고 찍을래?
네. 민서야, 야, 위에 좀 봐봐.
아, 미친. 아니, 뭐야.
어, 너무 어두운데? 뭐야?
이거 반사판이 안 되어.
야, 좀 활동적으로 해봐.
라인 조심해.
어떻게 지켜?
멋있다. 더 까불어봐.
아, 이거 헤어밴드 어떻게 해야지?
안 해봤지? 나도 안 해봤어.
네, 저도 안 해봐가지고. 그냥 안 하는 게.
오.
머리, 머리, 머리 끈? 야, 머리 끈 있는 사람 있어?
아, 저 있어요.
좀 빌려줘. 감사합니다. 잠깐 써도 돼?
네, 저, 저 여기 그거 꽂아주세요.
꽂아달라고?
저 여기 할래요.
면접 봐야 돼.
아, 저 면접 혼자 찍게요.
면접 봐야 돼.
아,
야, 쎄.
여기, 여기, 여기.
자, 다음에는 수정이가 좀 찍어주고, 그 다음에는 태연이가 좀 찍어. 잘 찍을 줄 알지?
선생님도 보여줘.
잘 나왔다. 잘 나왔다.
되게 못생겼냐? 봐봐.
자,
어, 깜짝이야.
더 예뻐 괜찮아. 아, 나 안경 쓰고 싶은데 어딨지?
안경에 쓰고 왔어.
음, 괜찮은 건가?
나 같이 찍을 사람.
어, 이뻐.
예쁘 생겼어.
얘들아, 들어와. 촬영 계속 하자.
아, 삭제해줘.
어우, 스케이트보드 컨셉 왔어.
어, 미안. 초점 없어.
아. <laughs> 좋아, 잘 찍어.
화가 많이 났나봐.
아, 좋아요. 이 정도.
일로 와. 일로 와.
야, 빨리 와. 어, 귀여워. 야, 빨리 와.
자, 우리 동물 형제들.
아, 빨리 와. 어, 귀여워. 뭐야, 저거 돼지 처음 샀네. 아, 귀여워.
아니, 왜 이렇게 많이 가? 어디? 중간에, 어, 중간.
맞아, 내가 센터야.
옳지. 음.
와, 애플 좋다. 오.
살이 너무 늘었어.
어, 귀여워.
너희들 찍어라.
자, 초점을 여기에 맞춰.
아, 아래에 있는 사람은요?
아, 위에. 여기. 동일선상에 조금 앞으로.
아, 이거 아래에 있는 사람 어떻게 찍어, 진짜?
여기, 여기 맞추면 돼요. 마스크에 맞춰.
아니, 일로 와.
너가 서줘. 너가 같이 서줘.
자.
잠깐만요.
화각이 다 나와?
조금만 옆으로 가주세요.
어. 아니면 네가 줌으로, 줌으로 하면 돼.
아니, 여기가 다 나와요.
아, 다 나와?
빨간 면이 아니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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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싸.
싸!
엔.
귀여워.
을 너무 많이 먹으면 돼지가 된다. 이런 거.
얘들아, 할게.
그렇게 쓰는구나.
반, 반셔터 했지? 어, 잘 나오네.
귀여워.
못 찍었네.
그러게.
어, 그래? 거야?
빌려 왔어?
이거 찍을까요?
자, 너희들 찍고 이제 다음 보드.
다시 다시 다시.
알았어.
이런 것도 괜찮지. 만약에 이게 있다 그러면 가격 괜찮다 그러면
오, 이뻐 이뻐?
완전 멋있어요.
진짜? 오, 이뻐.
봐봐. 장바구니에 담아놔.
어, 왜 이렇게 이쁘다?
너 이거 쓰는데.
어, 너, 오, 야, 야, 야.
어, 쌤, 이거
오, 이거 진짜 이쁘다.
제, 제 아이디.
야, 이거 대박이야. 야, 빨리 찍어, 다 찍어.
나 사진 완전 잘 찍어.
야, 너 진짜 대박이다. 야, 너 일로 나가. 야, 야, 우리, 우리, 야, 우리 찍자. 야, 니, 어머, 어머.
어우.
진짜, 어, 뭐야.
아, 아 잠깐만.
야, 잘해.
거의 스커트인데?
자, 다른 포즈. 야, 붕어빵 이제 먹고 싶다. 붕어 요즘 시즌이 다가오네요.
아니, 우리 하나 만들까? 우리 우리 그냥. 뭐 나쁘지 않아. 우리 거 하나 만들까?
좋아요.
어, 멋있어.
하나, 둘, 셋 해주고.
하나, 하나, 둘,
정장 사진인데? 정장만?
한 번 얼마 정도 하냐?
십만 원.
음, 이렇게 되는구나.
어, 좋아, 좋아, 좋아. 야, 그걸로 기타 치는 것처럼 찍는 거 어때?
어.
반대로 해야지.
아, 엄청 귀여워.
맞아, 맞아.
어, 이뻐, 이뻐. 야, 그게 이쁘다. 어, 그렇게 찍어.
어깨 힘 좀 주고.
야, 근데 화보에 입을 수 있는 옷 같은 거 사실 평소에 입을 거 봐요.
아, 좀만 더 찍어.
그치? 일반 맨투맨은 쓸 때 이런 거 말고.
하나, 둘, 셋.
보드를 한번 탔다. 자, 하나, 둘, 셋. 어이구, 미안해. 오케이, 다시. 자, 하나, 둘, 셋. 좋아요. 상반신 전체 다. 하나, 둘, 셋. 오케이. 타고 있는 것처럼 한번 해볼까?
저 거드시긴
이렇게, 이렇게 뒤에 브레이크 밟고 이렇게 올리는 거 있지. 내가 이거 뒤에 브레이크 있지. 어, 그렇지, 그렇게. 어, 그런 식으로.
셔츠 셔츠도
어, 붙었어. 둘이 붙었어. 최대한 로우로 찍어줄게.
셔츠 사세.
어, 좋아, 좋아, 좋아. 좋아요.
아이고, 백 원이 백 원이다?
우와.
자, 하나, 둘, 셋.
진짜 나도
아, 좋다. 다시.
너희들 있는 거 한번 볼래.
하나, 둘, 셋.
우와. 오. 멋있어, 멋있어.
민서야, 이리 와봐. 여기 바지가 그거 있잖아.
잘났지?
바지?
보드 바닥
바지는 바지는 여자 오.
아니 없지.
응.
찢어지지.
다시 좀 더. 자, 너희들이 선생님이 로우로 완전 할 때는 내가 자세 완전 낮아줘야 돼. 아, 그것도 좋아. 그 포즈 좋아.
근데?
아, 오케이.
근데 이거
자, 하나, 둘, 셋.
아래가
어, 붙이고 붙이고. 허리 맞아.
어, 좋아요. 보드를 들고 어깨동무 한번 해보자.
근데 좀 꽉 끼겠네.
그렇지.
잠시만.
가급적이면 예쁜 면 바닥으로. 그렇지. 어.
이거야.
어떻게 걸겠지?
어. 좋아요. 하나, 둘, 셋. 자, 가로로 한번 갈게.
진짜 다 여덟 밖에 없어.
좋아요. 보드를 조금만 위로 올려줘. 오케이. 하나, 둘, 셋.
왼손 뭔가 아티스트 같아.
오, 사진 잘 나온다. Good!
그래 좋지. 문신 사건 사 그냥 어차피 문신 사가 싸.
그렇지. 마스크만 안 해도 진짜 마스크만 안 끼면 더 좋은데 어쩔 수 없이 마스크 껴야 되니까. 이렇게 전신.
괜찮네. 저 어떻게 나왔어요, 저는?
어, 기- 비율 좋아. 자, 하나, 둘, 셋. 오케이. 렌즈 한번 봐주고. 상반신만 나옵니다. 하나, 둘, 셋.
이거에 맞는 바지 하나 사야겠죠?
오케이. 가로로.
네.
이거 이거
너무 더운데?
얼굴 들어간다. 하나, 둘, 셋.
바지 사이즈 어떻게 해야지?
됐고.
난 이십팔 있거든.
다양하게. 네가 포즈 계속 잡아. 내가 찍을게.
바지는 좀 애매하다.
어차피 여기 벨트 같은 거 하고
한
프로필 사진 같다.
나쁘지 않네. 근데 이거 약간 화보 느낌으로 입으려면 뭐가 좋을까?
화려한 게 낫지 않아?
그러니까. 그러면은 그냥 엄청 화려한 상의를 한번 볼까?
자, 처음 찍게 됐는데 기분이 어떤가요?
이상해요.
이상해? 어, 한번 찍어보세요. 옳지.
자, 그리고 이따가 촬영 어느 정도 십 분 있다가 마무리를 할 텐데, 니네들 모여가지고, 어, 동아리 들어와서 좋은 점 이렇게 다섯 명 이렇게
쌤 혼자 해야 되죠?
개별적으로.
그래서 마지막으로 하나만 딱 찍을게요.
개별적으로 해수가 인터뷰 한번 해. 네가 대표니까. 안녕하세요.
저도 한번 찍어보면 안 되나요?
패션화보반 한복을 이틀 동안 냉장고 넣어놓으면 안 돼. 삼 일 동안. 다음 사진도 안 돼.
메이크가
어때? 처음 찍었는데 만족하나요?
네.
오, 좋아요.
아, 앞으로 앞으로가 너네들 사진만 제대로 배우고 이렇게 하면 너네들끼리 스스로 하고 하면 참 좋겠다.
기대가 없어.
또 다른 포즈.
약간
편집하는 걸 촬영하는 사진 찍은 거 파일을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사진 찍은 것 중에서 좀 마음에 드는 사진들, 이거는 예전에 찍었던 사진들입니다.
네.
누나들, 언니들이 찍었던 거. 핑크핑크하네. 어, 자, 바탕화면에 시월 십육일 날, 자, 오늘 선생님,
저희 이제 거기서 찍을 거예요.
야야야.
자, 지금 뭐 수정쌤도 있네요. 어. 자, 이렇게 파일이 열립니다. 그죠? 이 중에서 오늘 대표적으로 사진 한 장만 어, 보정하는 방법을, 요, 요 사진을 대표적으로 한번 보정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진을, 어, 핀이 잘 맞게 이렇게 찍혔는데 조금 좀 사-, 색깔 보정하고 이런 것들 좀 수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여기 패치 툴 여기 얼룩진 부분이 하나 있죠. 이 부분은 이렇게 해서 때를 없앨 수가 있어요. 이렇게. 자, 제일 중요한 거는, 제일 중요한 거는 필터에서 Image Nomi이라고 해서 portrait라고 하는 걸, 이걸 한번 해주면 얼굴이 뽀샤시하게 파운데이션 한번 한 것처럼, 자, 보시면 왼쪽이 before, 오른쪽이 애프터입니다. 자, 이거는 softness를 값을 더 올리면 더 부드럽게 처리가 되고, warmth나 또는 brightness를 조금 더 올리면 좀 밝아져요. 자, 한번 오케이 눌러서 before after 보여줄게요. 자, 컴퓨터, 어, 자, 지금이 요게 이제 애프터고, before는 이렇게 되고, 애프터.
음,
약간 뽀샤시해졌다는 어떤 그런 기분이 들죠? 자, 그 다음에 이제 눈 크기를 조정 한번 해보겠습니다. 눈은 필터의 성형인데 일종의 liquify 옵션이 있는데, 어, liquify에 보면 지금 select face가 원래는 원, 투로 잡혀야 되는데 지금 마스크를 쓰고 있어서 안 잡혀요. 자, 이런 경우에는 수, 수동으로 잡아야 됩니다. 수동으로. 자, 수동으로 최대한 확대한 다음에, 자, 여기 있는 손 툴 이용해서 브러쉬를 이렇게 얼굴 작게 할 때 턱 같은 거 여기 밀어넣을 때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밀어넣으면서 수기로도 이렇게 작업을 할 수가 있습니다. 눈 크기 키울 때는, 음, 눈 크기 키울 때는 요거 있죠, 요거, 요거, 요거 버튼 블로우 툴로 눈을 최대한 확대한 다음에 누르면 확대가 됩니다. 다시 확대. 그리고 여기다 한 번만 잠깐, 너무 크게 키우면 눈이 짝짝이 될 수 있는데, 특히 짝눈 같은 거, 눈이 짝짝인 사람들은 이런 걸로 살짝만 조정해 줄 수가 있겠죠.
음, 음,
자, 얘도 마찬가지. 뭐 쉬는 눈 뭐 딱 한번 살짝만 이렇게 한 번만 딱 before after 한번 볼게요. 오케이 누르면 얘가 활성화되면서
음,
before after, before after 이렇게 조금씩 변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오.
자, 지금 모델이 너무 예쁘고 사진이 잘 나와서 사실 보정할 게 크게 없어요. 색감이 너무 잘 나왔습니다. 그죠? 자, 얘를 갖다가 우리가 한번 인화하는 장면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이 기계는 캐논에서 나온 셀피라는 씨피 천삼백 기계인데요. 내가 방금 찍은 요 사진들을 이 유에스비에 담아서 여기 인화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잠깐만요. 자, 어, 어, 부러지면 안 돼요. 자, 유에스비를 꽂으면, 음, 유에스비를 한번 꽂아보겠습니다. 그러면 처리 중이라고 뜨면서 오늘 찍었던 사진들을 어, 눈으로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어, 디스크가 뻥 났나요? 곤란한데, 어, 나왔다. 자, 오늘 찍은 사진을 찾아야 되겠죠. 일단 날짜별 보기. 자, 자, 인쇄 나옵니다. 요걸 쳐야겠어요. 자, 여기는 이제 총 네 개의 필름이 있어서, 어, 네 개의 리본으로 색깔이 C, M, Y, K 한 번씩 들어가는데, 네 번 딱 들어갔다 나올 거예요. 자, 한 번 들어가서 이제 노란색만 먼저 입혀지는 겁니다. 그 다음, 마젠타, 붉은 색깔 들어갔고요. 괜찮아요. 자, 이제 요건 원래 나왔는데 마지막에 이제 코팅 한 번 남았어요. 자, 완성된 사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상철이하고 신우 사진이 나왔네. 자, 한번 볼게요. 이렇게 나왔어요.
예쁘다.
아, 그리고 이렇게 똑딱이라서 완성하면 되고, 자, 사진은 셔플 인쇄도 되고 여러 가지 인쇄가 될 수 있는데, 요거는 큰 사진으로 엽서 사이즈로 출력을 해본 케이스가 되겠습니다. 자, 이건 셔플 인쇄예요. 셔플 인쇄. 그러니까 아까 찍었던 사진들을 그냥 랜덤으로 여러 가지 이렇게 사진을 이렇게 인화할 수 있는. 그리고 작년에는 그걸 많이 했었어요. 인생 네컷 컨셉으로 해서 축제 때도 많이 했었는데 올해는 코로나 때문에 못했고, 바로 찍어서 바로 포토샵 보정하고 바로 인화하는 시스템이 우리 동아리에는 있습니다. 이렇게 셔플 인쇄도 여러 가지 컷으로 가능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잘라서 원하는 친구들 사진도 줄 수도 있고요. 자, 오늘 찍은 결과물인데 이거 말고도 사진이 엄청 지금 많이 찍혀 있고 괜찮은 사진들이 엄청 많아요.
네.
근데 어, 꼭 동아리 시간이 아니더라도 너네들이 카메라만 제대로 사용할 수 있는 스킬만 되면 내가 얼마든지 이 공간 오픈해 줄 수가 있어요. 그래서 니네들이 친구를 데리고 와서 사진을 찍던 뭘 화보를 찍던 이런 것들은 너네들한테 하려면 여러분들 실력이 좀 올라가야 되니까 사진을 잘, 사진 카메라를 잘 다룰 수 있는 사람, 그리고 조명기기에 대해서 너희들 다 알아야 되는데 지금 코로나 때문에 지금 동아리 두 번째잖아.
오. 오. 네. 네.
그치? 조금만 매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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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이고 하면 얘네들 스킬 늘 거고, 지금 삼 학년 언니들 중에서도 사진 찍는 그 서현이 누나는 삼 년 동안 계속 이것만 했기 때문에 잘하는 거야.
아,
어, 그리고 이제 난 그 친구한테 카메라를 줘요.
믿음이 가요.
어, 믿으니까 그만큼.
네.
그리고 저 카메라가 굉장히 고가고 여기 있는 스튜디오가 진짜 고가거든. 그래서 저기 보시면 아까 옷, 옷 마찬가지로 아까 그 신우한테 내가 얘기했나? 민서한테 얘기했구나.
네.
옷을 니네들이 소품 있지? 촬영에 필요한 소품 옷 또는 뭐 그 아까 뭐 붕어빵 그런 것도 있었잖아, 그치?
네.
네.
그런 것들을 니네들이 아이템 좋은 아이템 있으면 선생님이 써야 되는 예산도 있고 우리 동아리에 돈이 있어요.
네.
그래서 그거 많은 청소년 수련관에서 하는 스텝 그 필요한 소품들이나 또는 촬영에 필요한 기자재들 이런 것들 있으면 한 명이 그 장바구니에 좀 담아놔.
네.
어, 장바구니에 담아놓고 아까 수트 같은 것도 뭐 슬랙스 해가지고
아.
네.
뭐 흰 티라든가 이렇게 하나를 세팅 하나 해놓고 돌려가면서 이제 하면 되니까 뭐 슈즈도 괜찮고 뭐 모자도 괜찮고 뭐든 좋습니다. 그래서 어, 너희들 중에서 대표 한 명이 그 장바구니에 딱 담아서 선생님한테 이렇게 구매할 수 있는 걸로 이렇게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성민이한테 물어볼게요. 성민아, 동아리 활동에서 제일 재밌는 게 뭐예요?
저는 일단 동아리 활동에 가갖고 여기 친구들과 같이 사진도 찍고 카메라 사용법도 알고 이게 약간 뭐야 카메라 이해도 되고 약간 여러 가지 많은 걸 알게 됐고 여기 가장 큰 장점은 제가 뭐라 하고 있는지 너무 카메라 앞에 서면 되게 재밌고 네, 그래요.
어, 그래요?
네, 너무 재밌어요.
아유, 고마워요.
네.
<laughs> 자, 그리고 이제 상철이 한번 얘기해볼까?
네.
상철이는 이 동아리 뭐 하고 싶었었어요? 제- 와서 제일 먼저 하고 싶었던 거.
전 모델, 모델처럼 사진 찍는 것부터 하고 싶었어요.
음, 그래서 지금 두 번밖에 안 했는데 계속 하면 좀 많이 실력도 늘고, 뭐, 게- 모델 계속 하고 싶어요? 카메라 찍는 거 하고 싶어요?
모델이요.
모델. 얼굴 잘생겼, 잘생겨서 그죠? <laughs> 자, 그 다음 민서.
네.
어, 마지막으로 할게요. 어, 민서는 뭐 어떤 분야에 지원을 했어요?
저는 카메라 찍는 거.
카메라.
네.
어, 아까 보니까 모델도 되게 잘하던데.
네, 뭐 그냥 다 하려고.
어, 어, 그러면 스텝, 뭐 모델, 카메라까지 다 하는 걸로.
네.
스타일링도 나중에 해서 이렇게 할 수 있는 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네.
이 학년 팔 반 전가은입니다.
동아리에 들어오게 된 계기는 무엇인가요?
저 입학하기 전부터 동아리를 <laughs> 보고 들어오고 싶었습니다.
동아리에서 맡으신 역할은?
저는 만능입니다.
<laughs> 동아리의 좋은 점 한 가지 말씀해 주세요.
너무 재밌습니다.
하고 있어요? 자, 우리 패션화보반 들어와서 어떻게 보면 오늘 환영의 개념이네. 자, 앞으로 활동 열심히 하고요. 누나들하고 다 친하게 잘 지냅시다. 패션화보반 화이팅!
위하여!
위하여!